배불러 먹으면.
배부를 정도로 먹는 거 아니고?
아니 아니. <laughs>
<laughs> 먹으면 배부른 게 아니라 배부를 정도로 먹는 거 아니고?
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메가쇼. 목도 아픈데 곰탕이나 먹을까?
보고.
아니, 지...
지금? 안에서 뭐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영훈이? 시식한다고? 그래서 일부러 아침 안 드시고 온 거 아니었어요?
그건 맞아요.
<laughs> 근데 웃기는 사람이야.
보니까 땡겨갖고. <clears throat> 가스, 가스.
주말의 상징.
음. 아, 사람 많다잉.
사람 진짜 많네.
뭐야, 엄청 많은데?
오, 화려하다잉.
가자.
가자.
어디부터 갈까요? 저 끝에부터 갈까?
껴와.
어, 카레 냄새.
어, 어, 세상에.
온갖 먹을 것 냄새들이.
여긴 파티야.
예.
여긴 축제야.
<laughs> 나 현금 갖고 왔어.
아, 든든하다.
오만 원 갖고 왔어.
와, 멋있어요.
오.
어머, 어머, 내 취향이잖아.
볼래? 세 장에 만 원이래.
어머, 헉, 세상에, 저렴해. 이거 좀 멋있는데?
<laughs> 우인이 취향.
<laughs> 어, 아, 귀엽다.
이거 좀 귀엽다. 우인이 두 개 골라. 나도 하나 해가지고 세 개 만 원에 하나 사자.
오. <laughs>
요렇게 세 장, 세 장 만 원 맞죠?
어머나, 너무 귀엽다.
<laughs>
한번 볼까?
저거 쬐끄머니?
어. 당신이랑 나랑 커플로 입으면 너무 이쁘지 않을까?
그러니까 딱.
마음에 들어, 영훈이?
저는 뭐 사면 입기야 하죠.
일단 한번 어, 생각해보자.
킵. 음.
어. 어떡하지? 머릿속에 지금 킵해놓은 것들이 많아.
음. 괜찮아.
<laughs>
이따 먹으면서 사라질 거야.
웃기는 사람이야. 영훈아, 저 초록색 곱창이 아른거리네.
<laughs> 별로일 것 같은데.
저 <laughs>
어, 이렇게 보는 건 괜찮은데 묶였을 때 좀 그럴 것 같아.
진짜 웃기네. 어. 단호하네.
어, 더 걷는 중이잖아.
고마워.
음.
어머, 영훈아, 나 이거 사고 싶었어.
나 지갑 끄네.
<laughs>
그거 하나 주세요. 예?
이거 진짜 계속 사려고 했었거든. 아, 저거 맛있어요. 저 미럼 저거.
미로?
어, 저 맛있어.
저기도 맛있겠다.
가보죠. 귀여워. 뭘?
아, 어.
영훈이가 좋아하는 맛이다. 깔끔한 매운맛. 영훈아, 이것도 먹을래?
음. 우인이 너무 매워?
응.
아,
영훈아, 왼쪽에 잠깐 볼까? 왼쪽에 오란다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오란다가 좀 다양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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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감사합니다. 맛있는데 오란다가 아닌데?
<laughs> 음.
영훈이 안 먹어봐도 돼? 음. 뭐지, 이게?
오란다 아닌 것 같아.
<laughs> 이런 새로운 걸 또 먹어보는
딴 가진 것 같아. 그렇지. 줄줄 서자.
영훈이가 줄 서라고 한 이유.
음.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음, 그렇지.
<laughs> 바로 앞에 나왔어.
줄 서, 줄 서.
카리스마.
줄 서라. 먹자. 맛이 이렇게.
음.
음, 음, 줄 서, 줄 서. 아, 시 순서가 저쪽이네. 줄 저쪽이네.
음.
줄로 가자. 긴가? 다음에 먹자.
<laughs> 진짜 웃겨.
줄 귀찮아. 저쪽으로 가면 먹을 거 많을 텐데.
음.
우리 먹을 거 아닌 쪽부터 왔잖아, 또 심지어.
음, 맞아. 아, 마음속에 잠옷이 옅어지고 있어. 자, 귀뚜라미.
<laughs> 음, 먹어볼래?
어우. 드셔보세요.
고소한데요? 네, 맛있다.
음, 모르고 먹으면은 그냥,
어, 모르고 먹어야 돼. 오,
왜요?
뭔가 이뻐요.
<laughs> 물통 플러스 예쁜 거. 영훈이 취향.
맞아. 너무, 나 이거 하나 살까?
갖고 싶어?
아,
집에 물통 많은데 괜찮겠어?
괜찮아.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해요.
큰 거 살까, 작은 거 살까?
큰 게 낫지 않을까? 씻을 때? 이거 씻으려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음, 이거 하나 사야겠다.
왜 물어봤어?
그냥 마음을 다잡기 위해.
<laughs>
에, 미럼이다.
미럼 맛있어. 아.
음, 맛있다. 고소한 게 참깨인데?
맞지, 맛있지. 미럼 맛있어. 음, 음.
참깨 맛이 나는데? 미럼 맛있다.
맞지? 되게 맛있어요.
어, 간식으로 먹을만.
어, 어. 배불러 먹으면.
배부를 정도로 먹는 거 아니고?
아니, 아니. <laughs>
<laughs> 먹으면 배부른 게 아니라 배부를 정도로 먹는 거 아니고?
너?
합리적 의심.
아니거든.
이제까지 우인이 간식 먹는 걸 생각해보자면 합리적 의심.
<laughs> 아니거든.
우인!
어머.
나는 선구자였던 거야.
헐. 영훈이가 대학생 시절 때 그 가난했고 먹을 게 없었어가지고 집에 있는 김을 끓여가지고 먹었대요.
가난해서. 맞아요. 김국 먹었어요. 미역국이랑 똑같잖아.
근데 친구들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막 영훈이한테 <laughs> 돈도 주고. <laughs> 어, 요...
용돈 좀 받고.
아, 웃겨.
내가 먼저 만들었어야 돼.
그치, 그치. 생각도 못했네.
음.
다들 멸시하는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
그렇지. 안 먹어도 돼?
응, 영훈이 먹어. 맛있어?
뜨거워.
응, 고마워. 영훈이가 좋아하는 맛이네.
음.
응. 귀여워.
먹지 말라고.
고마워. <laughs> 영훈아, 망고였어, 이거?
음.
맛있어.
망고에서 보이길래.
고마워.
뒤에 조심.
아, 내 거 챙겨주는 거야?
음.
고마워.
음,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고마워요.
이거 먼저 먹고.
어, 이걸 먼저 먹고. 음, 뭐야, 이거?
떡국이 맛있대요.
대박이다. 아니, 치즈가.
음. 그 다음에 비빔밥 먼저 먹어.
영훈이 먹었어?
먹었어. 그래서 그 맛 보고 지금 순서 알려주는 거야.
고마워요.
천천히 먹어, 천천히. 누가 안 쫓아와. 맛있지?
음, 음, 음,
같이 얹어 먹으면 돼. 닭갈비니까. 놓고,
음.
영훈 아까 거기 떡볶이 가격 한번 볼까? 너무 맛있더라.
혜택이 만 팔천 원?
고민되긴 하네.
고민돼?
어.
이거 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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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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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세봉은 좀 많은 것 같아서.
그래?
어.
핏?
어.
응. 조심. 부인이 뭐 마실래?
음, 나중에 고양이 카페 가니까. 그래서.
그래도 마실래, 나는. 알겠다.
너무 귀여우시다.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랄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대.
지지. 어. 다 왔다.
또, 다 왔다. 졸음 캔디만 한번 볼까요?
응, 가보자. 나,
떠난다.
저리 꺼라.
잘 있거라.
배고프긴 해.
어, 진짜?
응, 나가서 뭐 좀 먹을지 봅시다.
응.
잘 먹자.
저희 밥 먹고 나서는 고양이 카페 한번 가보려고요. 얼마 전에 마트에 있는 동물 코너에서 토끼를
맞아요. 말레토끼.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로. 이름을 말레토끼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제 그 생활이 너무 <laughs> 저 다시 봐도 웃기네.
그러니까.
너무 거기서 오래 생활한 것 같아서 데려오고 싶었어요, 되게. 근데 이제 생명체고 토끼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마음을 좀 정리를 했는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우리 한번 동물들이 있는 카페를 가보자 이렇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전 고양이 좋아하거든요.
음. <laughs> 강아지보다 고양이?
둘 다 좋은데 개냥이 한정으로 고양이가 더 좋고요.
음. 어.
개냥이, 강아지, 고양이인 것 같아요. 도도한 애는 그냥 좀 음,
나 도도하잖아. <laughs>
그래야
나 도도하지 않아?
그런 걸로 해요.
헐. 도도하다고 해줘.
렐레해.
도도하진 않지, 내가.
음,
애교 많지. <laughs> 아, 제가 개냥이과네요.
보통은 그쵸, 개냥이죠.
<laughs> 영훈이는 보통은 강아지인데 가끔씩 고양이.
개. 음,
<laughs> 다 드셨어요?
기본적으로 강아지. 네.
어휴, 빨리 드셨다. 잘 먹었습니다.
먹었다. 떨어지겠다, 핸드폰.
고기 좋아?
응. 우인이는?
귀여워.
나도.